간편한 아침 식사로 빵과 우유, 커피, 시리얼 등으로 드시고 계시지는 않나요? 이러한 식습관은 혈압, 당뇨, 각종 혈관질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 단순하고 간편하면서도 당뇨 걱정 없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식사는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해탈의 민족입니다. 산음식 죽은 음식의 저자 더글라스 그라함은 영양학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로 전 세계를 돌며 오천여 회의 강연을 하였으며 하비 다이아몬드 박사와 함께 로우 푸드 운동의 아버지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는 죽은 음식을 먹지 않고 산 음식을 주로 먹는다면 우리 인간은 질병과 비만 없이 평생을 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책 산음식 죽은 음식과 그의 다른 책들을 참고하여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인간은 과연 무엇을 먹도록 설계된 동물일까요? 우리 인간은 과연 육식동물일까요? 우리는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고기를 먹는 환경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식동물이 아니라는 증거는 하늘의 별처럼 무수히 많습니다. 어떤 동물이 무엇을 먹는 동물인지 알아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 대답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그 동물에게 가공하지 않은 자연 상태의 다양한 음식을 제공해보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 동물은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수백만 년, 수천만 년 그렇게 진화해왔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실험을 해보면 아기가 노는 방에 생소고기와 사과를 함께 놓고 그 아이가 어떤 것을 가지고 놀며 어떤 것을 먹는지 관찰해 봅시다. 우리는 그 결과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한쪽에 생땅콩과 같은 생견과류 또는 쌀이나 보리 같은 씨앗류를 놓아보고 다른 한쪽엔 신선하고 달콤한 오렌지나 사과를 놓아보면 아이는 당연히 달콤한 사과를 선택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지구상의 다른 동물을 사랑하며 우리 인간은 강한 손발톱과 날카로운 치아로 토끼의 목숨을 제압하는 행위에 흥미를 느끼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포유류인 인간은 다른 육식동물과 여러 가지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는데요. 우리 인간은 육식동물과 달리 날카로운 발톱과 날카로운 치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대장의 길이를 비롯해 위산의 산성도, 먹이의 산성도에 있어서 육식동물과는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외에도 미생물에 대한 내성, 턱의 움직임, 요산 분해 효소의 유무 등 인간은 육식동물과는 차이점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저자는 그렇다고 인간이 소나 염소처럼 네 개의 위를 가지고 있는 초식동물도 아니며 인간은 초식동물과 달리 풀과 잡초를 분해하는 셀룰라아제와 같은 소화효소를 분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채식이 몸에 좋다고 해서 현미채식을 하셨던 분들 중에 소화가 잘 안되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 인간은 양상추, 샐러리, 시금치처럼 잎이 많은 녹색 식물을 먹으며 또한 거친 십자화과 채소도 먹는데 이러한 십자화과 채소들이 영양소가 풍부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렇게 특별히 거친 채소들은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서 그대로 섭취하면 소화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심지어 소화할 수 없는 식이섬유도 포함되어 있어 우리 소화관을 통과하면서 상처를 낼 가능성도 있다고 하며 그것은 통곡물에 함유된 식이섬유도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인간과 유전적으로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일치하는 침팬지의 위는 인간과 똑같이 한 개이며 침팬지의 위장을 내시경으로 살펴보면 호모사피엔스의 위장과 구별할 수 없을 정도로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들은 과일을 주식으로 하고 주로 채식을 하며 개미나 곤충 등을 먹기도 하는데, 개미나 곤충은 전체 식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인간은 육식동물도 초식동물도 아니며 순수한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주식으로 과일을 먹고 부수적으로 부드러운 녹색 채소를 먹고 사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아침 식사로 어떤 것을 먹는 게 좋을까요? 우리 몸은 생체 리듬이라는 것이 있는데 음식 습관이 확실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주기인 생체 리듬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생체 리듬이란 이십사 시간이라는 각 기간 동안 특정 시간에 신체의 여러 기능들이 발생시키는 리듬으로, 이러한 리듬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반박하지 못하며 이에 관해 지금까지 수백 가지 연구가 실시된 바 있습니다. 음식의 신체 활용 측면에서 볼 때 이십사 시간마다 각각 대략 여덟 시간씩 낮 열두 시에서 저녁 여덟 시 섭취주기, 저녁 여덟 시에서 새벽 네 시 동화주기, 새벽 네 시에서 낮 열두 시 배출주기, 세 개의 주기가 반복됩니다. 아침 식사 시간은 배출주기에 속하고 독소의 배출은 건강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먹는 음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한다는 말을 의심의 여지 없이 받아들여 우유에 시리얼을 타먹는다든가 고기 반찬을 든든히 먹는다든가 하는 것은 배출주기를 방해하는 것으로 반드시 피해야 할 식습관입니다. 이 시간에 식사를 한다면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음식을 드시면 되는데요. 과일은 수분 함량이 높은 음식으로 노폐물을 제거하고 영양까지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음식 죽은 음식의 저자 더글라스 그라함은 날씬한 몸매와 투명한 피부를 유지하면서 평생 동안 의사를 찾지 않고 병원에 가지 않는 방법을 말해주었는데요. 진실은 아주 단순한 곳에 있습니다. 반드시 아침과 점심에 여러분이 원하는 과일을 섭취하고 불로 조리된 어떤 채식 식단을 접하더라도 반드시 과일을 우선적으로 먹고 식사 후에 단 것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 충분히 과일을 섭취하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과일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당신이 몰랐던 과일의 진실. 과일은 정말 혈당을 올릴까? 오랜 역사에 걸쳐 과일이 건강을 증진시키는 훌륭한 음식으로 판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당뇨 인구가 늘어나면서 과일에 대한 비난이 마치 유행처럼 돌고 있는데요. 과일이 혈당을 올림으로 조심하라는 말도 안 되는 이론으로 티비에 나와 열변을 토로하는 하얀 가운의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혈당 수치가 높게 나온다는 것은 물론 문제가 있으며 높은 혈당 수치는 칸디다증, 만성피로, 고혈당, 저혈당, 당뇨뿐만 아니라 암을 유발하는 원인 중 하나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당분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몸에 해로운 것은 사실이지만 신선한 과일에 함유된 당분은 결코 해롭지 않다는 사실을 확실히 밝혀두며 과일은 당뇨의 원인이 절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과일을 당뇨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니 이게 무슨 사이비 같은 소리야? 하시겠지만 이 식단으로 당뇨가 사라졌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당뇨의 원인은 과일이 아니라 동물성 식품과 지방의 과다 섭취이다. 그리고 가공식품의 과다 섭취 때문이죠. 가공식품의 과다 섭취가 당뇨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식물식의 저자 이희철 전문의에 따르면 많은 전문가들이 식사 전 혹은 식사 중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식후 혈당이 낮아진다며 단백질, 특히 동물성 단백질 섭취를 권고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식사 전이나 도중에 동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혈당이 낮아질까요? 물론 낮아집니다. 이는 매우 당연한 현상이며 고기, 생선, 우유, 계란 등 다양한 동물성 단백질이 인슐린을 추가로 분비시키기 때문인데요. 당장의 식후 혈당이 낮아지는 것만 생각하고 꼬박꼬박 동물성 단백질을 챙겨 먹으면 결국 만성적인 인슐린 저항 상태에 이르게 되고 당뇨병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산음식, 죽은 음식으로 돌아와 저자는 채식을 한다고 해서 견과류, 씨앗류를 먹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데요. 견과류, 씨앗류, 아보카도 등은 모두 칼로리 대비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지방을 함유하고 있으며 식물성 기름은 당연히 백 퍼센트가 지방입니다. 당뇨병은 동물성 식품 섭취와 지방 섭취 과다로 인한 혈관과 세포에 달라붙은 기름, 바로 지방이 범인이며 과일은 절대로 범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많은 양심 있는 과학 전문가들이 공통된 의견인데요. 물론 과일을 먹으면 혈당 수치가 상승하지만 그것은 다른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공하지 않은 자연 상태에서의 과일을 통째로 먹는 사람은 과일의 당분이 혈류 속으로 쉽게 들어가서 혈류 밖으로 몇 분 안에 빠져나가므로 혈당 수치에 이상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지난 삼십 년 넘게 많은 당뇨 환자들을 연구해왔고 예외 없이 적용한 치료법이 있는데 과일과 채소 위주의 저지방 자연식물식을 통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킬 수 있었으며 대부분은 몇 주 내에 인슐린을 비롯한 각종 약물을 완전히 중단할 수 있었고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믿지 못하시겠다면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연속 측정기로 직접 테스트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로 과일을 먹고 속이 쓰렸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침에 과일을 먹고 속이 쓰린 이유. 과일이 소화불량을 유발한다는 말은 통념일 뿐 저녁으로 지방이 가득한 음식을 먹으면 보통 다음날 아침에도 여전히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윗속에 남아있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과일을 먹으면 극도로 불안정하고 상극인 조합이 형성되어 결과적으로 위산 과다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먹은 과일을 탓합니다. 아침에 사과 하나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고 해서 그 말을 믿고 실천했더니 속만 아팠다고 투정을 하죠. 과일은 소화불량의 원인이 아니라 여러분이 전날 밤 지방과 단백질이 가득한 불량 음식을 섭취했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입니다. 과일과 지방을 함께 먹으면 위험하다. 고지방 음식을 먹으면 타이밍에 관계없이 과일이나 단 것을 함께 먹을 때마다 혈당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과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삼십 분만 지나면 대부분 소화되지만 지방의 경우 세포에 도달하려면 열두 시간, 이십사 시간 혹은 그 이상의 소화 시간이 필요하며 지방은 당분보다 혈류에 훨씬 더 오래 머무른다고 하네요. 따라서 저녁 한 끼 지방 가득한 음식 먹고 다음날 점심에 과일식을 한다고 해도 천연당분이 전날 먹은 지방과 혈류에서 섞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채식 위주로 식사하는 사람들 또한 과일을 먹을 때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공복감, 그리고 혈당 문제를 경험하기도 하는데요. 과도한 견과류 때문이며 식물성 오일 등 지방이 문제라는 말이죠. 가능하면 견과류를 최소화하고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모노밀, 한 번에 한 가지만 드셔보시길. 식단을 최소화하는 것은 단순한 삶의 지름길이며 음식을 단순하게 바꾸면 생각이 단순해지고 생활도 단순해지기 때문인데요. 한 번에 한 가지만 먹는 방식은 우리 몸을 쉽게 흥분시키지 않고 소화도 쉽기 때문에 식후에도 피곤하거나 졸린 현상은 금방 사라지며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동시에 집중력을 높이고 정신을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로 사과 세 개에서 네 개 또는 참외 두 개에서 네 개와 같이 제철 과일 한 가지로 드셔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우리는 워낙 다양한 성분이 들어간 식단이 주는 자극에 익숙하기 때문에 모노밀이 처음에는 따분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모노밀의 단순함이 소화를 증진시키고 우리 감각을 강화시켜 과일과 채소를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각종 감각이 살아날 것입니다. 그래도 따분해지는 시기가 온다면 두세 가지 종류의 조화로운 과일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 끼 식단에 네다섯 가지 이상의 음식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간단하게 건강한 아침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배출 주기에 맞춰 건강한 과일로 배부를 만큼 충분히 아침 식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해탈의 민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